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입니다. 로마서 오 장입니다. 육 절 십일 절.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합독합니다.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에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에 그의 아들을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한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을 때는 우리가 연약할 때다 이랬어요. 뭐 지금도 여전히 연약하지만 죄에 대해 우리가 이길 힘이 없었던 그런 상태였죠. 그냥 육신의 어, 정욕을 따라, 그러니까 뭐 정욕, 육신의 생각, 그냥 원래 인간이 가진, 그러니까 아담이 죄를 짓고 난 후에 우리에게 들어온 그 세상, 죄악으로 말미암아 살아가는 인생이 되었고, 더 중요한 것은 그걸 깨달을 만한 지혜가 우리에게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죄인이고, 뭐 이제 우리는 다 믿고 한참 들었으니까 깨닫지만, 세상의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듣지 않는 이유는 우리는 그걸 알만한, 깨달을 만한 지혜가 우리 속에 없어요. 그러니까 성경을 어, 물론 이제 열심히 읽으면서 예수를 보게 만나는 사람도 혹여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복음을 들으면 그것을 어, 인정하거나 받아들이는 것에 쉽지 않은 이유가 바로 그런 지혜가 없다는 거죠. 그게 뭐예요? 성령이죠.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성령이 있어요. 어, 처음에는 잘 모르고 교회 나오고 예수 믿게 되지만 이 믿음이라는 것 자체가 어, 우리가 생각하는 뭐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받는다라는 그런 어떤 전도에 쓰여졌던 그런 믿음이 아니거든요. 사실 진짜 믿음은 아까 우리가 찬송에 있었던 것처럼 뭐 진짜 생명을 걸어야 지켜지는 것이고, 그래서 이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분명한 태도를 보여야 합니다. 그냥 어물쩍 넘어가서 되어질 일이 아닙니다. 그냥 뭐 인생 다 그런 거지, 사람이 다 그런 거지, 아니요. 예수 믿으면 반드시 변화됩니다. 아, 생각이 달라져요. 마음이 달라지고 태도가 달라지고 세상을 살아가는 방법이 달라집니다. 예수 만나기 전과 예수 만난 후의 삶이 달라야 돼요. 분명히. 다르지 않다라는 것을 다 인간이 그렇지라는 것으로 위로 삼으시면 안 되고 그걸 당위, 당위로 여기면 안 됩니다. 분명히 변화돼요. 예수 만나면. 그러니까 뭐 어떤 삶의 태도, 담배를 끊고 술을 끊고 뭐 도박을 끊고 뭐 여자를 끊고 뭐 그것도 물론 현상적인 일로 분명히 맞는 일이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 심령이 바뀌어요. 그래서 내 삶의 태도가 그래서 변화되는 거겠죠. 담배를 끊게 되고 술을 끊는 것도 그 부분의 하나겠죠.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내 이 마음 중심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께서 계셔서 사고하는 것, 생각하는 것, 내가 누리, 내가 뚜렷하게 가진 가치관들이 다 달라지는 거예요. 땅에 매이지 않고 하늘에 매이는 자가 되고, 땅의 것을 소유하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소유하는 것을 기뻐하는 자로 변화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을 때 이미 우리는 그 죄악의 상태, 아무것도 깨달을 수 없는, 하나님의 말씀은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상태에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단 말이죠. 근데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귀한 거예요. 만약에 우리가 뭘 잘해서 잘 지키고 있고 잘 따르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리새인들처럼 그 뭐 어떤 그 인간의 열심 때문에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그러면 하나님의 공의가 없죠. 그러나 우리는 다 아무리 열심히 노력하고 힘을 쓰고 애를 써도 우리는 온전할 수 있는 자가 아니에요. 의의가 없어. 왜? 원래 우린 이 속에 죄만 있거든요. 원래, 원래는 아니지. 아담을 만들었을 때는 아니었지만 죄를 짓고 난 후에 우리 속에는 죄밖에 없거든요. 근데 그거를 깨달은 자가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 믿으면 괜찮아진다, 이 변화된다, 이것과 나는 예수 믿고 괜찮은 사람이 됐다랑은 달라요.
자꾸 내가 괜찮은 사람이라도 생각하는 것은 우리의 기준은 항상 어디에 있냐면 육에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뭐 봉사를 열심히 한다, 예수 믿고 나서. 근데 삶의 태도가 바뀌었어요. 뭐 다 악한 것들을 안 해. 그런 행위에 자꾸 치우치다 보면 그건 내가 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늘 말씀드리지만 내가 한 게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교회를 향한 계획이 없었다면 이 교회는 지금 이렇게 세워지지 않았어요. 그건 한 목사님의 지혜도 아니고 여러분들의 노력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계획하셨기 때문에 되는 거예요. 물론 굳이 우리의 공로를 따지자면 순종했다는 것이에요. 예. 종치면 올라오셨다면 <laughs> 그것도 순종이지. 그러나 결국 그 모든 것을 운행하셨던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기본 바탕이 없으면 자꾸 무너지는 거예요. 왜? 내가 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인정 안 해주면 삐지고, 그거 안 알아주면 또 서운하고 섭섭하고, 이게 다 뭐예요? 내가 했다라는 증거예요, 증거. 그러니까 내 공로가 없어야 돼요. 내 삶의 모든 것, 지금 내가 가진, 그리고 내가 누리는 것, 내가 노력했다? 그러면 망가지는 거예요. 목사님들이 제일 언제 망가지냐? 이제 좋은 괜찮은 교회 부임을 해서 갔어요. 근데 그 부임을 가는 태도가 뭐냐면, 내가 지금까지 개척교회 하면서 힘들고 어려웠다. 하나님 그걸 아시고 나에게 갚으시는 거다. 그러면 큰일 나요. 왜? 이제 하나님 갚으신다니까 뭐야? 가서 누릴 생각한단 말이에요. 아니, 모든 목사님이 그렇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그런 생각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생겨요. 항상 내 공로는 없어요. 뭐 정말 힘들고 어려운 그 시간들을 겪어 나갔겠죠. 모든 성도들이 다 그렇지 않습니까? 신앙생활 그 하나 때문에, 그게 없었으면 생기지 않을 수많은 일들이 여러분 삶 가운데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것 때문에 내가 부유하게 되고 그것 때문에 내가 복을 받고 이 땅의 것을 누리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계획을 따라 뜻을 따라 우리가 지금 그 길을 걸어가고 있는 것이고, 그 뜻을 따르는 것조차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힘이죠. 그게 뭐예요? 성령의 능력이란 말이에요. 권능을 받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로마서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뭐 죽을 수 있다. 그런데 죄인을 위해서 죽는 자, 악인을 위해서 죽는 자, 원수를 위해 죽는 자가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여러분 이 말씀이 정말 생, 믿음이 되어야 됩니다. 우리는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고요. 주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우리에 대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 사랑을 확증해 주셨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래서 우리를 자녀 삼아 주셨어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 속에는 죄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예수를 믿기 전과 예수를 믿은 후가 다르면 안 돼요. 물론 그 죄책감으로 빠져서 살으란 얘기가 아닙니다. 예수 안에 자유예요. 근데 언제 자유하냐? 내가 죄인 되었을 때 자유예요. 내가 의인 되, 내 생각으로 내가 나 이제 괜찮은 사람이 됐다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그 사람은 자유하질 못해요. 왜? 율법에 매이거든. 이렇게 살아야 된다. 이렇게 살아야 된다. 난 이렇게 살았어. 예수 믿고. 그게 자랑이 되면 안 돼요. 내가 산 게 아닙니다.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게, 살게 하심을 입은 거지. 그러니까 언제나 우리는 예수를 자랑해야 되죠. 그런데 어느 순간 깨어있지 못하면 어떻게 해요? 그 공로가 내 공로가 되는 거예요. 내가 믿음이 있어서 권사가 된 게 아니고, 내가 믿음이 좋아서 장로가 된 게 아니고, 하나님 나를 더, 더 쓰시려고, 나 같은 죄인을 더 쓰시려고. 제가 늘 말씀드려요. 제가 목사 안 됐으면 날라리 신자 됐을 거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아시고, 에? 너는 목사 아니면 이거 하나님 나라는 절대 못 갈 것 같으니까. 그래서 제게 무거운 짐을 지어주신 거죠. 그래서 사실 뭐 그게 무거운 짐도 아니지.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요. 그런데 더 하나님이 나를 보시기에 이거는 평신도로 살면 신앙생활 엉망진창이 될 것 같으니까 나를 부르셨구나. 이 마음이 늘 있어요. 장로님들도 마찬가지. 믿음이 좋아서 세웠다. 그래서 난 믿음 좋은 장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나 같은 거 더 쓰시려고, 그나마 장로라도 안 세우면 일 안 안 할까 봐 이런 마음을 가지셔야 돼요. 우리의 공로가 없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여러분, 의롭다 여김을 받고 그 다음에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의롭다 여김을 받는 이유는 뭐죠? 우리 안에 누가 오셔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오셔요. 이게 의롭다 함이에요. 그냥 내가 믿습니다 하고 내가 뭐 열심히 하고 내가 최선을 다하는 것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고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의롭다 여김은 뭐 우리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이 의롭게 여김을 받는 거예요. 항상 주님은 우리의 중심을 보시죠. 하나님은 우리 중심 안에 뭐가 있느냐를 보신단 말이죠. 그걸 보시고 의로 여겨주시는 것이에요. 그러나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그 죄와 사망이 함께 역사한다면 우리 안에서 그걸 본다는 거죠, 바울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지만 또 여전히 죄가 우리를 자꾸 삼키려 하는 그 미혹과 유혹 속에 우리가 함께 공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의롭게, 의롭게 여기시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뭐예요? 구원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믿음을 계속 어떻게 지켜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믿음을 지키는 방법이 우리에게 있지 않죠. 또 우리가 영적으로 분별되어지는 것, 눈이 열리고 귀가 열리고 심령이 열려서 내 속을 볼 줄 알고 내 안에서 뭐가 역사하는 줄 알면 기도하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망이 역사하는데도 기도할 줄 모르면 그건 큰일입니다. 예. 우리에게 하, 방법은 하나님께 엎드리는 것밖에 없어요. 뭐 문제가 생기고 삶에 어려움이 생기면 열심히 기도하라고 기도를 주신 게 아니고 우리의 심령의 문제, 영적인 문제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도를 주신 것이죠. 예수님도 여전히 마찬가지 늘 기도하실 땐 뭐 했어요? 아버지의 뜻을 구했거든요. 예. 그날만 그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늘 아버지의 뜻을 구한 것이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를 우리에게 주셨을 땐 아버지의 뜻을 구할 줄 알아야 하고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근데 아버지 뜻이 분명하잖아요. 우리를 믿음으로 구원하시려는, 생명으로 인도하시려는 그것이 아버지의 뜻이에요. 그럼 그 아버지의 뜻대로 되어지기를 기도한다는 건 결국 내가 아니라 내 안에 예수로 살기를 원하는 마음이거든요. 근데 나의 마음은 그걸 원하는데 내 육신이 어떻게 해요? 자꾸 끌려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것까지 이길 수 있는 힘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하는 것이 기도죠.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것. 이 모든 역사가 구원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깨어 기도하십시오. 기도하면 자꾸 낮아져요. 예. 기도하면 뭐가 보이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게 보여요. 그렇게 돼야 됩니다. 예. 내가 내 육신의 생각으로 여기 와가지고 하나님 어쩌고 저쩌고 막 떠들었어도 결국 끝은 아 그렇지, 하나님이 하시지. 하나님 나 인도하시지. 하나님 나 사랑하시지. 이걸로 가야 돼요. 예. 바, 다윗의 기도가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시편이 괜히 있는 게 아니에요. 내 육신으로 구했다 할지라도 내 육신의 생각으로 기도를 시작했다 할지라도 결국에 끝은 뭘로? 영으로 맞춰야 돼요. 그게 기도입니다. 뭐 세 시간, 네 시간, 다섯 시간, 뭐 열 시간 해도 좋지만 단 일 분을, 이 분을 해도 십 분을 해도 그 기도가 되어지면 돼요. 뭐 기도는 뭐 여기 앉아서 무릎 꿇고 해야 기도고 여기 성전에 들어와서 본당에 들어와서 기도해야 기도가 아니고 하나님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죠.
그래서 나는 뭐 몇 시간 기도했다. 물론 그 중요합니다. 영적인 어떤 그런 시간을 갖는 건. 근데 그걸 자랑할 필요도 없어요. 왜냐하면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거든. 세 시간 기도하라고 그러시지 않았어요? 주님이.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지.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합니까? 일상의 삶이 늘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게 쉬지 않고 기도하는 거지. 근데 뭐 몇 시간 와서 기도했고 성경을 하루에 몇 시간 읽었고 그걸 자랑해요. 그래서 그거 안 한 사람은 믿음도 없는 사람이라고. 그러면 안 돼요. 여러분, 하나님과 늘 동행해야 합니다. 하나님과 늘 함께해야 됩니다. 그게 구원이에요. 교회 오면 하나님 붙이고 살고 교회 나가면 하나님 떼고 사는 게 구원이 아니고, 교회를 오나 교회를 오지 않으나 늘 내가 있는 곳에서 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것, 그것이 믿음이에요. 그리고 그게 구원의 길이란 말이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유지할 것이냐? 하나님 다른 걸 주시지 않고 기도를 주셨어요, 우리에게. 그래서 늘 매 순간순간 기도해야 합니다. 싸울 일이, 다툴 일이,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할 일이, 또 주변에서 얼마나 우리를 조롱하는 일들이 일어나는지 몰라요. 그래도 우리가 믿음 지킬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습니다. 기도가 뭐 아주 화려한 게 아니에요. 우리 주일날 대표 기도하지만 그게 기도가 아니고, 물론 그것도 기도입니다. 또 그게 <laughs> 기도가 아니고 그냥 단 한마디를 하더라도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거 하나라도 그게 진짜 기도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날마다 그 믿음을 잃지 않길 소망합니다. 곧 우리가 원수 되었을 때 그의 아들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은즉. 하나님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달려 죽게 하신 이유는 이거였죠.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는 것. 되었은즉 화목하게 된 자로서는 더욱 그의 살아나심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과 화목하는 것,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이게 하나님 우리에게 원하시고 바라시는 것이고, 그게 안 되었기 때문에 율법을 보내도 안 되고 선지자들을 보내도 안 되고 많은 것들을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도 안 되고, 그래서 결국 예수님까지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어요. 그것이 결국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는 방법이라는, 사람으로는 도무지 되지 않는 것. 그래서 예수님과 우리가 화목하, 하나님과 우리가 화목하게 되었더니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랬더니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되어지더라. 여러분, 하나님과 화목한 게 진짜 기쁨입니다. 음. 그뿐 아니라 이제 우리로 화목하게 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안에서 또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참 기쁨은 뭘 많이 가져서도 아니고요, 뭘 많이 누려서도 아니고, 뭘 내 뜻대로 다 돼서도 즐거운 게 아니고, 어떠한 상황이 몰려와도 정말 내 뜻대로 되는 건 하나도 없고 내 생각대로 되어지는 건 하나도 없고, 다윗의 고백처럼 내 주변에 그냥 원수만 있는 것 같고 나를 죽이려는 자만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 가운데서 우리가 어떻게 즐거워할 수 있느냐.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즐거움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준이 바뀌어야 됩니다. 내 뜻대로 되어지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항상 내 뜻대로 되면 교만해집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도 어떻게 해야 돼요? 그 교, 그 즐거움에 빠지면, 내 뜻대로 되는 즐거움에 빠지면 그 다음에도 내 뜻대로 돼야 돼요. 그러니까 늘 하나님과 붙어서 사는 게 아니라 교만하고 붙어 살아요. 죄악과 붙어 살아요. 내 뜻대로 돼야 되니까. 나중에는 온갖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내 뜻대로 되길 원해. 범죄자들이 왜 생깁니까? 그러니까 뭐 그냥 일반적이지 않은 일을 하면서 돈을 벌잖아요. 그러니 얼른 버리십시오. 저도 버려요. 버려야 돼요. 목사의 뜻이 다 옳은 게 아니죠. 뭐 교회를 사랑하죠. 저도 교회를 아끼고 성도를 사랑하고 아끼지만 내 뜻대로 하는 것, 내 생각대로 하는 걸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더라는 거죠. 우리가 늘 하나님 앞에 엎드려져서 오늘 하루도 아버지의 뜻대로 사는 믿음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이, 화목함이 우리에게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믿음의 성도가 되어지셔서 가진 것 아무것도 없어도 주님으로 인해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그런 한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어디에 있습니까? 정말 하나님이 우리를 보고 기뻐하실 만큼 그런 믿음에까지 자라게 하여 주시되 교만하지 않게 하시고 자만하고 오만하지 않게 하시고 익을수록 더 깊이 하나님께 갈수록 우리의 입술은 닫아지게 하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드러내는 그런 믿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올해 하루의 삶도 주님께 맡깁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하나님과 화목함이 우리에게 즐거움이 되고 기쁨이 되는 그런 은혜를 오늘도 누리고 살게 하여 주시옵시고, 방황하지 말고 허탄한 것을 쫓지 말고 세상에서 즐거움을 찾지 말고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오늘 하루도 기도하게 하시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모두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